저 차 있는데? 저 차로 막아자, 차로 막아자.
여기 통곡의 다리였던 거 아니에요?
야, 쟤 죽었어, 죽었어, 하나 죽었어. 야, 죽였어!
어, 죽었어.
<laughs> 야, <laughs> 로드킬 했어.
그래, 맞아. 독이어가지고 막 도트댐 들어가는 거야. 개재밌을 거 같지 않냐?
미친놈이냐? 롤 만들 일이냐?
티모데이!
이번에는 렉이 좀 빨리 끝났네?
거기다 바람총이라 소음도 잘 안 날 거 아니야.
밀배원이야. 무슨 각이다 이거.
예, 맞습니다. 저런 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뭔가 불안한 일이 생겨요.
뭐가?
뜨뜨르 뜨뜨르. 난 밀배에서 튕겨져 나와가지고 여기서 파밍하고 있다. 거리가 모자랐어. 모자랐어, 모자랐어, 모자랐어. 에이, 모질보이. 하지만 총알은 많은걸? 바로 쓰레기가 돼버리네 이거.
뭐가?
맥크리총. 좀 주워서 쓰려고 하면 바로 더 좋은 총이 나와서 쓰레기가 돼버려. 에이씨.
그런 게 인생이야 임마.
총인데 총생이 아니고 인생이라고? 미친. 뜨뜨르 뜨뜨르 뜨뜨르.
요즘 밀배오면 의료용 키트는 하나씩 무조건 먹더라.
의료용 키트 뭐냐 그거 바뀌었나? 그 드랍률?
그럴 수도 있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못 찾으니까.
일단 칼리한테 합류해야 돼. 내가 지금 가방도 없어.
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 바람총 낙차? VSS보다 더 심하겠지 당연히. 바람총인데. 근데 석궁 낙차는 경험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 석궁은. 석궁 낙차
석궁 은근히, 석궁 머리 맞추면 은근히 꿀 개꿀임.
아, 씨발, 비가 와서 발소리도 잘 안 들리고. 카고팔 있다. 아싸마.
뭐야.
어,
디귿자 건물 하나.
오케이. 요즘도 사이가네. 아니야. 내 사랑 음프. 옥상에 있냐, 디귿자?
맨 끝에 산 쪽에 있는 옥상.
어, 있다, 있다.
쟤 소음기도 있어. 네, 쟤 잡아줘. 소음기도 있다. 뭐, 쟤 혼자 아닌데?
어, 씨발, 나 못 죽였다, 지금.
쟤 두 대 맞췄는데? 나 죽었어.
어, 너 구하러 갈게.
쟤, 저 빼꼼 그거 쏜다.
안 되지, 이 새끼들아. 내가 누구? 움프 귀신 새끼야.
나 뚝배기 깨졌다, 야. 쟤 세 대 때려서 아마 쟤 아마 없을걸?
아,
쟤도 이쪽으로 온다.
내가 구해주러 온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저 다시, 아, 저기 둘이다, 둘이다, 둘이야, 둘이야.
어, 둘이야. 약 있어, 너?
예, 알겠어, 알겠어. 하나는 이쪽으로 붙는다.
오케이.
하나 누워있다. 기다려봐. 누워있는 새끼 그치. 너 올라온 애 봐줘, 올라온 애 봐줘.
어, 나 뒤쪽 보고 있을게. 오케이.
하나 기다려, 하나 내려와서 저기 있다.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 나 봤어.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오른쪽으로 오냐, 왼쪽으로 오냐. 새끼.
아직 안 올라왔어.
뭐야? 아, 다시, 어, 빼꼼한다.
여기다, 여기다.
어.
아, 씨발, 깜짝 놀랐네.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더니, 씨발. 여기에서 누워가지고 날 보고 있었네.
어, 내가 너 구해주러 왔지. 잘했지?
나이스. 아, 잘했어. 여기 4배율 하나 있다, 야.
내가 그리고 몇 발 맞춰갖고 애들 쫄게 만들었지.
야, 근데
어.
소음기 쓴 애가 누구지? 소음기 소리 들리는데?
소음기가 없는 거
아, 여기 부스 썼네, 씨발. 부스.
부스스야?
부스 썼어. 어, 얘 부스 썼어.
아, VSS.
에라이.
움프야, 미안하다. 가라. 잘 썼다 너.
소음기 하나 나올 때 됐는데.
꿀꿀꿀꿀하게 되지. 얘네 여기 다 먹었나?
그럴걸? 모르겠다. 두 명이서 같이 팔만 거 아니야?
문 안쪽에 있는 문이 다 열려있긴 하다. 여긴 안 열려있다.
봐봐.
여긴 안 열려있다. 여기 먹으려다가 너 본 거 같다.
야, 여기 경주기 하나 더 있다.
군용조끼 하나 더 있어?
응.
야, 마침 원도 밀배네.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파밍하고 있어. 내가 오진각이라 하지 않느냐?
두 번째 군용이 어디 있습니까?
2층.
2층? 뒤지다 보면 나오겠지 뭐.
2층 문 앞에 있어.
아, 문 앞에?
어, 문 열려있어.
56. 아, 이거 한 38 챙기고 됐다. 이제 5탄은 더 이상 안 챙겨도 돼. 경찰 조끼, 군용 조끼, 경찰 조끼.
나도 5탄 200발이다. 문 열려있는데 문 앞에 있는데, 근데? 있을 텐데.
어라? 8배율이네 이건. 아이,
아까 4배율 안 주웠어? 시체 4배율 있었는데?
주웠어. 주웠어, 주웠어. 그냥 하나 더 나왔으면 좋았을 거라고.
한탄한 것뿐. 예, 안 보인다. 뭐 상관없지? 군용조끼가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뭐야? 크지? 6발 맞을 거 5발 맞을 거 같아. 여기 누가 먹고 왔네?
찾았어.
너가 먹고 왔냐?
먹다가 먹고 와서 거기.
네.
아마도? 아, 거기 먹고 너 구해주러 갔었지.
연구소 찾아봤네.
그래.
안쪽 연구소는 안 먹었어?
어.
약이 없다.
그럼 내가 여기는 안 먹었었던 것 같은데.
레벨 1.
내가 왼쪽은 VSS가 또 있네.
그날을 기다리네.
다음 원 봐야겠다. 다음 원이
너 전술 개머리판 있어?
전술 개머리판? 아니, 없어.
너 M4야?
어, M4야.
여기 전술 개머리판 하나 있다.
오케이. M4는 그거 하나 다나 안 다나가 크더라. <gasps> SR 소음기를 주었지만 난 이미 VSS야. 나 SR 소음기 주었어.
뭐 SR 소음기. 아, 나는 그냥 둘 다 AR이야.
SR 하나 주면은 그때 줄게.
나 SR 안 쓰려고.
안 써?
응.
음,
그게 없잖아. 파츠가 없잖아.
그렇긴 하네.
치크 패드 하나 있는데.
치크 패드?
여기도 여기 앵글 손잡이 있다. 앵글 손잡이 먹어다 줄까?
아니, 그냥 나는 그것만 있으면 돼. 그 개머리판하고 치크 패드. 개머리판이 있나요?
연구소 안에 어딘가에 뿌려져 있다.
나 권총 소음기 아닌가? 아니네. 아, 그 뭐냐. 맥크리총에서 안 뺐나 보다. 뭐야, 개머리판이 안 보인다? 음, 쿨.
아, 씨발, 쉣.
야, 원. 가야 돼, 가야 돼.
어. 그래, 난 나왔잖아. 데리고.
차 있어, 차?
아까도 차 하나 반한데 저 디귿자 아파트 쪽이었는데.
아, 썩을. 자, 개머리판 포기해야겠다.
내 자리가 없어서 못 먹는다. 야. 야, 너 저 앞쪽으로 뛰고 있어. 이쪽으로 뛰고 있어. 차 가지고 갈게.
그래.
과연 밀타로 좁아질 것인가? 해중도시로 좁아질 것인가?
산타 할배는 루돌프야 선물을 열어보다니. 어. 오오오오오. 현명한 선택이군요.
너야?
어. VSS 어때?
깜짝 놀랐잖아.
아, 그럼 이권총에서 실수로 땅에 떨어졌을 때 부속물 떨어진 거야? 아이씨, 그지 같네. 어, 잠깐만. 아, 권총 다른 거 갖고 왔어. 아, 미치겠다. 아.
야, 여기, 야, 여기 개머리판.
얼,
이렇게 아다리가.
복이 오다니. 권총을 다른 거 갖고 왔네. 아, 원 때문에 마음이 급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냥 보인다, 그런 거야. 개머리판 정도면 꽤 이득 봤어. 기다려봐.
오케이.
여기 혹시 진통제가 있나? 어, 여기 열려있네. 여기 먹혔다, 여기.
아, 그래, 회복템이 그렇게 많이 없네, 우리가.
나 4개 2개 한 개 있어. 야, 어떤 사람 있잖아.
어,
막 이런 거 잘하는 사람은 이렇게 하더라, 잘 봐. 이렇게 딱 차를 타고 가잖아.
어,
저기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쏘더라. 그리고 쏘고 다시 1에서 운전하고 쏘더라.
아, 개쩌는 걸?
렉 걸려.
이게 항구 도시 원인지 아니면은 이쪽 원인 가능성이 더 높긴 한데, 항구 도시일 수도 있어.
여기에 숨어있자.
이 원이 개 애매하긴 해, 솔직히. 내 썰매를 잘 한번 끌어보렴.
밀타네. 밀타원이네. 걱정 마, 선탄은 없거든.
어?
<gasps> SMG 소음기다.
SMG 쓰시죠?
아니야, 저 AKM에다가 M4라니까요.
아, 유감이네.
AR은 나오지. 그래서 군용조끼 챙기셨어요?
아니, 챙겼어요.
일단 우리는 여기를 건너야 되겠다.
배 타고 삥 돌아가는 게 안전하긴 하지만 그거는 배가 없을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I'm alive, I'm alive, 새끼들아.
저 차 있는데? 차로 막아자, 차로 막아자.
여기 통곡의 다리였던 거 아니에요?
야, 쟤 죽었어, 죽었어, 하나 죽었어. 야, 죽였어!
죽었어.
<laughs> 야, <laughs> 로드킬 했어. <laughs> 야, 로드킬 했어. 야, 이 새끼들 있는 거 존나 많아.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황금 고블린 잡았다, 야.
야, 대박. <laughs> 야, 로드킬 너무 미안한데?
미안할 게 뭐 있어. 얘네들은 여기다 차 이렇게 막아놓고 우리 잡을 생각이었는데.
와, 대박. 응.
쌍놈의 새끼들 이거. 우리가 정의를 구현한 거야. 이거 우리 얘네 만났을 때 우리 순발력 개지렸던 거 아니야?
나 그냥 있길래 그냥 박아버렸어.
다다다다다당. 네가 하나 먹고 내가 하나 쏴 죽여버리고. 에이, 차 이게 뭐야? 야, 원도 줄어드는데.
야, 차 3개로 막아보야. 3개 가지고 막은 거야?
아, 이 차 체력 별로 없다.
야, 이거 빨리 가자. 아, 그냥 가. 어차피 센터는 없거든.
아니, 통곡의 다리 하려고 이 짓거리 한 거야? 아니면 통곡의 다리를 했던가?
벌써 해가지고 시체 2개 있던데?
아, 그러다가 우리한테 정의구현 당한 거구만.
아, 존나 로드킬 개웃기네. <laughs> 아, 여기도 시체 있다, 야. 야, 저기 누워있는 거 아니야?
누워있는 거야? 어, 오! 아, 씨.
개망했다, 씨발.
그냥 달릴걸.
달려도 달려도 나는 씨발 다 쳐맞았을걸. 덕의 단점이지.